잘 사는 내 고장 건설은 내 손으로 한다는 자립의 뜻이 모여 강원도 춘성군에서는 마을금고 운동이 한창입니다. 푼돈을 모아 목돈을 마련한 이곳 마을금고 회원들은 어려울 때, 비용이 났을 때, 궁색할 때는 언제나 마을금고를 찾아 어려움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 고장에 마을금고가 생긴 것은 오 년 전으로 지금은 이십여 가옥의 자연부락에 오륙십만 원의 자체자금을 이룬 마을이 무려 백이십여 곳이나 됩니다. 마을금고 운동은 이웃 간의 경제적 융통을 쉽게 해주는 이외에도 상호 협조하고 상호 신뢰하는 지역사회 개발의 풍토 쇄신에도 커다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지방의 숨은 공로자 김태경 씨는 틈만 있으면은 농민 앞에 나서서 자주와 협동과 개척정신을 강조합니다. 자주와 협동과 개척정신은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의 지표이기도 합니다. 한편 전라북도 전주를 중심한 일원에서는 비닐하우스를 이용해서 채소 족성 재배로 적잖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전대로라면은 아직은 파종할 생각도 못하고 있을 텐데 비닐하우스 속에는 벌써 여름이 온 듯이 오이, 호박 등 싱그러운 채소가 열려 있을 뿐 아니라 탐스러운 꽃이 만발해서 그윽한 향기를 풍겨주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일한 결과는 보람이 있게 마련입니다. 농촌 소득을 증가시켜 잘 사는 농촌, 번영된 내 고장을 건설하는 데에는 우선 농민들 스스로의 분발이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